What a feeling, now it's time for Christmas. And Christmas is my favorite time of year. It's beginning to look like all my wishes are coming true.
식사하셨습니까? 인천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준비는 잘 되어 가십니까? 아직도 고민에 휩싸여만 계신다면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식당이 현재 저희 채널의 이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여성 시청자분들께는 어떻게 느껴질지 궁금합니다. 이곳은 꼭 가보셨으면 이라기보다는 이런 식당도 있구나 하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이킬 곳 올드타운 베어입니다. 인천 중구 용동에 위치해 있었고요. 사 개월 전 소개시켜드린 야생식당과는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지나가면서 볼 때마다 뭐 하는 곳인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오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상호명처럼 흑곰이 반겨주고 있었고요. 외부에 진열되어 있는 술병들로 보아 여기도 꽤나 들이붓는 곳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평일 일곱 시로 예약을 하고 방문하였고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와인과 위스키를 판매하는 곳이라 차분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예상하고 왔는데 오산이었습니다. 내부입니다. 분위기는 대충 요렇습니다. 상호명이 올드타운이라는 걸 단방에 알 수 있는 인테리어와 소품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레트로한 이 동네와도 잘 어울렸고요. 흔히 볼 수 있는 와인바의 분위기는 아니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테이블 다섯 개로 이루어진 작은 식당이었고 방문한 이날은 젊은 여성분들부터 중년의 손님들 그리고 저희 같은 커플 손님들까지 다양한 분들이 계셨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올드타운 베어는 오마카세라는 개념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상호명을 따서 올백카세라고 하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고정 메뉴들도 있는 것 같은데 대부분의 손님들은 인당 이만 팔천 원의 오마카세 형식으로 즐기고 계셨고요. 음식은 다섯 가지에서 여섯 가지 정도로 가지수와 종류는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변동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유의사항은 오마카세 주문 시 와인이나 위스키 한 병은 필수 주문이었습니다. 특이하게 포트 와인을 판매 중이었고요. 가격대는 보시는 대로입니다. 와인은 추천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네, 오마카세를 예약하셨고요. 술만 고르시면 되시거든요. 저희 집에 오시면 거의 포트와인을 드셔보세요. 포트와인 처음 드셔보시나요? 네, 와인이랑 브랜디랑 섞인 거예요. 도수가 이십 도, 십구 점 오 도. 그래서 약간 쓴맛이나 떫은 맛이 없고 좀 약간 달큰하면서도 좀 진한 맛. 거의 대부분 오시면 이 리제르바 토니를 좀 추천해드려요. 이게 와인이랑 브랜디 맛이 반반. 거의 포트와인은 단맛이 기본이에요. 그러면은 마데리아 오 년 보다 일반 와인의 단맛이 다를 거예요. 처음 드셔보시는 거랑. 특징이랄 게 없는 게 fine ruby, fine tawny 이런 건 좀 많이 달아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야지 단맛이 이제 좀 순화되면서 부드러워지면서, 그래서 여 위에 있는 버전들은 다 달다고 보시면 돼요. 다 호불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리제르바 토니를 거의 다 이제 드시죠. 그게 이제 단맛과 브랜디와 이렇게 딱 중간 사이. 요거 아니면은 ten years로 가셔야 되고 십 년짜리.
십 년짜리는 무리다 싶어 콥케 리제르바 토니로 주문하였습니다. 생각해보니 소주파 인부남이 영상의 와인바틀 첫 등장입니다. 커다란 잔과 시뻘건 물이 어색하실 수도 있겠지만 불편하신 분들은 복분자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 집에서는 먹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먹으면서 해드릴 거예요. 안주는 이제 나올게요.
조금만 좀 천천히 주시면 더 좋. 네네네. 온도는 차갑게 나왔고요. 저희는 종류 상관없이 단맛이 나는 술들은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살짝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 와인에도 공복 일 잔 들어갑니다. 어, 역시 첫 맛은 단맛이 강했습니다. 그냥 단 게 아니고 굉장히 찐득한 단맛이었습니다. 발효 중에 브랜디를 섞어서 만든 술이라고 하는데 이십 도 가까이 되는 도수답게 뒷맛은 알코올의 강한 맛이 났습니다. 확실히 이 와인만의 매력이 있었습니다. 어, 세 가지로 먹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첫 번째로는 시나몬 스틱을 넣어주셨습니다. 시나몬 향이 단맛을 살짝 잡아주는 듯 했습니다. 오늘 올베카사의 첫 번째 메뉴는 갈릭 한우 육회 사시미입니다. 이곳의 분위기에 맞는 레트로한 투명 그릇에 담겨져 나왔고요. 한우 홍두깨살이 마늘 소스에 적셔져 있었고 새싹 토핑에 센터에는 달걀 노른자도 있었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와 두께였고 시원한 마늘 소스는 간도 딱 적당했습니다. 어, 첫 번째 메뉴로 육사시미를 샐러드처럼 내어주신 부분은 좋았지만 이게 시간이 좀 지나니까 식감이 살짝 질겨지는 듯 했습니다. 소스의 양도 많은 편이라 오래 담가두기보다는 바로바로 먹는 게 좋을 듯 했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육회 타르타르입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곳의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마카세의 특성상 그때그때 내어주는 음식들이 다를 텐데 이것만큼은 변함없는 듯 했습니다. 그만큼 이곳의 인기 메뉴였습니다. 어, 비주얼은 마치 김치전 반죽 같지 않습니까? 그냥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의 모습이지만 정말 맛있었습니다. 타르타르라고 하면 고기를 겹겹이 쌓아 정갈하고 이쁘게 나오는 걸 생각하셨을 텐데 이곳의 타르타르는 이태리 가정에서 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안주하라고 대충 내어준 타르타르를 보고 만드셨다고 합니다. 세 번째 메뉴는 간장 숙성 참치회입니다. 첫 번째로 나왔던 갈릭 육회 사시미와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참치는 소스에 적셔져 있었고요. 사이드에는 무순, 센터에는 노른자가 있었습니다. 살짝 숙성된 참치의 식감도 좋았고 김과 무순과 곁들여 먹으니 잘 어울리긴 했는데 첫 번째 메뉴와 많이 겹쳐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올드타운베어 인스타를 보니 어떤 날은 참치를 회로도 내어주시는 것 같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게 더 괜찮을 듯 했습니다. 이곳에서 콥케 와인을 즐기는 두 번째 방법으로 얼음을 넣어주셨습니다. 시원하게 마시는 와인이라 처음에는 차가운 온도로 나왔는데 그 차가움이 살짝 가실 때쯤 얼음을 또 넣으니 뭔가 풍미가 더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메뉴, 차돌박이 파말이 나왔습니다. 어, 익힌 고기가 나올 때가 됐는데 언제 나오지 하고 목이 빠지기 직전 소고기 구운 향기와 함께 등장했습니다. 쪽파를 차돌박이로 말아서 구워낸 듯 했고요. 매운 소스와 같이 나왔습니다. 어, 그냥 핫소스인 것 같기도 했고 스리라차 맛이 나기도 했는데 뭐 어쨌든 차돌이랑 파 잘 어울렸고요. 씹는 식감이 굉장히 좋은 음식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메뉴인 차돌 비빔국수 나왔습니다. 이름 그대로 비빔국수에 차돌이 곁들여져 있었는데 양념은 굉장히 새콤 매콤했고요. 기름진 차돌과 잘 어울렸습니다. 어, 근데 이건 바로 먹어야 될 듯 했습니다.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차돌 기름이 굳어져 먹기가 살짝 불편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메뉴인 몽골리안 토마토 스프 나왔습니다. 어, 비주얼부터가 저한테는 굉장히 낯선 음식이었습니다. 이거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 보시는 것처럼 고기와 무씨가 들어있는 스프였고요. 고기 뭇국 같기도 하고 맛은 살짝 느끼하면서도 짭조름하면서도 어쨌든 굉장히 이색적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메뉴까지 다 보셨고요. 현재는 일부 메뉴를 제외하고는 변경되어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 주의 메뉴는 올드타운베어 인스타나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콥케 와인 즐기는 마지막은 브랜디 추가였습니다. 역시 꼬냑이 들어가니 술 맛이 확 세지는 게 제 입에는 딱 맞았고요. 술도 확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 계양로 맥주 있어요?
뭔가 살짝 아쉬워 계양로 맥주 추가했습니다. 맥주 맛이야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꼬숩고 시원하니 마무리하기 좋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장님께서 즉 커다란 양주병을 들고 테이블로 오셨습니다. 어, 추가로 보관한 지만 이십 년이 넘었다는 블랙라벨이었는데 맛보라고 한 잔씩 주셨습니다. 어, 보니까 저희만 주신 게 아니라 식당 안에 있는 모든 손님들에게 주셨고요. 기준이 뭐 딱히 있다기보다는 그 테이블의 특성이나 드시는 거에 따라 보시고 챙겨주시는 듯 했습니다.
어, 자, 올드타운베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차별화된 분위기에서 오마카세 형식으로 음식을 내어주는 코케 와인 식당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방문하신 손님들의 취향에 따라 가게 분위기는 그때그때 바뀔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손님들이 일 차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가는 분위기라 시간이 지날수록 흥이 올라와 있는 듯 했습니다. 물론 뭐 차분하고 조용하게도 드실 수 있는 날도 있을 듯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올드타운이라는 상호명처럼 빈티지한 분위기의 식당에서 추억의 음악들과 함께 좋은 술들을 맛있게 들이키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인당 이만 팔천 원에 내어주는 음식들의 종류나 양, 그리고 맛도 대부분 만족하였지만 일부 메뉴는 제 입에는 살짝 맞지 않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처음에 음식들을 조금 천천히 내어달라고 요청드렸는데도 좀 빠른 속도로 나왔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일 인 운영 식당이다 보니 테이블마다 일일이 다 맞춰서 조리하시기에는 힘든 구조라 그렇지 않았나 싶고요. 하나씩 천천히 먹어보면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와인이나 위스키는 필수 주문이라는 이 부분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인스타를 보니 오마카세 메뉴들은 매주 변경되고 있었고요. 만약 방문하신다면 메뉴들은 확인해 보시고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